하나님, <clears throat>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섭니다. 주께서 말씀으로 나를 보듬어 주시고 지켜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34장 31절 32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역대하 34장 31절 32절 말씀입니다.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여기에 참여하게 하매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아멘. 네, 오늘 역대하 34장 말씀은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요시야는 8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이 왕위에 올랐지만 다윗의 길로 행하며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습니다. 그의 개혁은 단순히 우상을 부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성전 수리 중 발견된 율법책, 그리고 그 율법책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데서 절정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그 말씀이 선포되자 왕은 옷을 찢으며 회개했고 백성들과 함께 언약을 갱신했습니다. 진정한 신앙생활은 내 생각이나 감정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말씀 중심으로 바로 세워지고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인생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전체의 내용을 우리가 좀 살펴보면 역대하 34장의 전체 내용을 좀 살펴보면요. 8살에 즉위한 이 요시야는 16살에 비로소 다윗의 하나님을 찾았고 20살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바알의 제단들을 헐고 아세라 목상과 깎아 만든 우상들을 빻아서 가루로 만들어서 제사하던 자들의 무덤에 뿌려봤습니다.
이 거짓 우상숭배 속에서 제사하던 제사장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제사장들의 뼈를 제단 위에 불살라 그 땅을 정결하게 했으며, 이러한 개혁은 유다를 넘어 므낫세와 에브라임, 시므온, 납달리 등 북이스라엘의 황폐한 지역까지 확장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죠. 그리고 성전을 수리하던 중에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의 율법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서기관 사반이 이를 왕 앞에서 낭독하자 요시야는 말씀을 듣고 옷을 찢으면서 회개하게 되죠. 그리고 훌다 선지자는 유다의 죄로 인한 심판은 피할 수 없으나 요시야가 겸비하였으므로 그 재앙을 보지 않으리라 예언을 하게 됩니다. 이에 왕은 모든 장로와 백성을 모아서 언약책의 말씀을 읽어서 듣게 하고요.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순종하겠다는 언약을 갱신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역대하 34장의 전체 내용입니다. 히스기야의 개혁에 이어서 요시야의 개혁이 아주 대단한 개혁이거든요. 히스기야 밑에 두 왕은 극악의 죄를 저질렀지만 다시 요시야가 회복을 한 것이죠. 요시야의 개혁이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찾는 경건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진정한 신앙 개혁은 타협 없이 죄의 뿌리를 완전하게 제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을 가루로 만들고 뼈를 불사르는 철저함은요, 죄에 대한 하나님의 거룩한 분노를 대변하는 거예요. 성도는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함을 보여줍니다. 이건 이제 다시 회복 불가능이거든요. 이렇게 하는 것은. 그리고 부흥의 핵심이 뭐냐? 말씀의 재발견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요시야가 성전을 수리하던 중 hil기야, 제사장 hil기야가 율법책을 발견하잖아요. 말씀은 성도의 영적 상태를 비추는 거울이에요. 그래서 죄를 깨닫고 회개로 이끄는 능력이 어디에서 나타납니까? 죄에서 깨닫고 회개하는 것은 말씀을 보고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오늘 성경에서도 요시야 왕이 말씀을 읽을 때 옷을 찢으면서 회개하지 않습니까?
지도자의 책임은요, 백성을 말씀 앞으로 인도하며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것이 지도자의 책임이에요. 이게 정말 중요한 거죠. 요시야의 시대에 백성이 우상을 떠난 것은 말씀을 통한 언약 갱신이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요시야의 개혁을 어떻게 진행을 했는지 우리가 성경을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가 보면, 먼저 요시야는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구했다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어요. 34장 3절에 보니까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위에 있은 지 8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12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이렇게 돼 있죠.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구했던 거죠. 그리고 우상을 빻아서 가루를 만들어 버렸어요. 이건 뭐냐? 이 회복 불가능하게 만들어 버린 겁니다. 성전을 수리하고 정결케 했어요. 역대하 34장 8절에 보니까 요시야가 왕위에 있은 지 18년에 그 땅과 성전을 정결하게 하기를 마치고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려 하여. 그래서 성실하게 그 직무를 수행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성실하게 그 일을 하니라. 그들의 감독은 레위 사람들이며 34장 12절에 나오죠. 성전을 수리하고 성실하게 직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다시 회복시킨 거죠. 그런데 그 중에 율법서를 발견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유월절이고 뭐고 그 성대하게 치렀던 선대왕, 그죠? 히스기야가 회복시켰던 그 유월절이요. 그리고 므낫세가 회개하고 했던 그 유월절이 모르고 있다가 율법서를 발견해서 함께 모여서 낭독을 했거든요. 이건 정말 잘한 거죠. 혼자 낭독을 들은 게 아니라 모든 백성이 모여가지고 이 말씀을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듣고 옷을 찢으면서 통회를 했습니다. 역대하 34장 19절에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으니라. 그러면서 어떻게 하기로 했습니까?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단을 한 거죠. 역대상 34장 31절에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결단을 한 거죠.
그러니까 백성들은 어떻게 됩니까? 34장 32절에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여기에 참여하게 하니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왕이 결단하니까 백성들도 같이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결국 뭡니까? 말씀이에요. 말씀이 신앙생활의 기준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럼 우리는 신앙생활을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을 떠나지 말아야 돼요. 여호수아서 1장 7절에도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하나님이 다음 지도자 여호수아에게 뭘 강조하고 있습니까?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시편 119편 105절에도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말씀이에요, 말씀. 그래서 이 말씀이 응답되는 신앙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믿으십시오. 믿어야지 말씀을 따라가요. 말씀 믿지도 않는데 따라가겠어요? 이사야서 55장 11절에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은요, 절대로 그냥 돌아오는 법이 없다는 거예요. 반드시 이루어지고 역사에 일어나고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복돼요. 야고보서 1장 22절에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그랬어요. 말씀을 들었어요. 오, 이게 맞네. 맞다고 생각되면 어떻게 하겠어요? 말씀대로 행동을 취하겠죠. 근데 아멘 이래놓고 에이, 아닐 거야 이런 사람은요, 말씀대로 행하지 않아요. 믿지 않기 때문에 행하지 않는 겁니다. 그건 진짜 맞는 말이에요. 믿으면 행동하게 돼 있어요, 말씀대로. 안 믿으니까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말씀 믿는 사람입니까? 그렇다면 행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말씀을 믿는 자의 모습입니다. 말씀을 따라가면 그럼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책임지세요. 요시야 왕을 하나님은 책임지셨어요. 역대하 34장 28절에 그러므로 내가 네게 너의 조상들에게 들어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실 유다 왕국을 멸망시키시기로 이미 작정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요시야 왕은 그것을 보지 못하게 하는 은혜를 내려주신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말씀을 따라갈 때 하나님은 나의 인생을 책임지십니다. 시편 1편 2절로 3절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따라가는 자는 어떤 사람과 같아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으며 그 풍성한 축복을 누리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요시야 시대의 부흥은요, 잃어버렸던 말씀을 다시 찾았을 때 시작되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말씀이 들려질 때 죄를 깨닫고 말씀 앞에 설 때 삶의 방향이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흔들리는 이유는 말씀이 아닌 환경이나 감정을 의지하기 때문이에요. 요시야가 말씀을 듣고 갱신했을 때 하나님은 재앙을 유보하시고 평안을 약속하셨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십시오. 그 말씀이 여러분의 기준이 되고 능력이 되며 여러분의 인생을 가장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붙잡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